오늘은 사월 십이일이고요. 오늘 또 가상화폐 관련된 정보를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보시는 피피티는 아, 이베스트 투자증권 리서치센터에서 가져온 자료고요. 이거는 이천십구 년도에 발표한 자료입니다. 보시면 주요 기업가와 우주항공산업 투자에 대해서 설명한 거고요. 거기에 기업가, 회사, 투자기업, 주요 활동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요. 여기에 많은 내용이 있는데 그 중에 보실 거는 이제 구글과 테슬라만 보시면 되고요. 여기 기업가 세르게이 브린 창업자고요. 회사 구글, 투자기업은 스페이스엑스, 주요 활동은 데이터 및 발사체, 그리고 기업가는 일론 머스크, 회사는 테슬라, 투자기업은 스페이스엑스, 주요 활동은 데이터 및 발사체. 아, 그러니까 투자기업이 이제 스페이스엑스인데 당연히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가 투자해야 되는 건 당연하고요. 그런데 여기에 구글의 세르게이 브린이 왜 스페이스엑스에 투자를 했는지 거기에 대해서 조금 고민을 해봤는데요. 그래서 저만의 생각일 수도 있고 뇌피셜일 수도 있는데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세르게이 브린이 이, 이렇게 생기신 분이고요. 구글 글라스를 딱 착용해서 미래지향적인 사람같이 이렇게 보이죠. 지금 여기에 있는 내용은 이천십팔 년 칠월 십일일 날 뉴스에 나온 내용이고, 제가 유튜브 영상에 링크를 올려드릴 테니까 나중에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어, 내용을 설명드리면 구글 공동 창업자인 세르게이 브린이 난 이더리움 채굴자라고 밝혀 놀라움을 자아냈다. 십일일 현지 코인텔레그래프 등 외신 등에 따르면 현재 구글의 모회사인 알파벳의 사장을 맡고 있는 브린은 지난 주말 모로코에서 열린 블록체인 서밋 행사에 참석해 열 살짜리 아들과 함께 이더리움을 채굴하고 있다고 밝혔다.
그러면서 웹상에서 public key 암호를 전파하고 작업 증명과 같은 컨센서스 알고리즘 등, 등 알고리즘을 만든 암호화폐가 마음에 들었다고 말했다. 여기 기사에 중요한 거는 요거 열 살짜리 아들과 함께 이더리움을 채록을 하고 있다. 그러니까 이게 세르게이 브린은 가상화폐에 이제 긍정적인 사람이죠. 그리고 다음 내용은 제가 생각했을 때 이제 우주에 대해서 이제 저희가 생각을 해, 해야 되고요. 그래서 우주 궤도에 대해서 구분을 한 건데, 기존에 있는 궤도가 아, 삼천육백, 그 정지 궤도에 있는 거를 이제 저희 우주선이 그 여기 보시면 스타링크로 불리는 인-, 위성 인터넷 사업은 스페이스엑스의 핵심 사업부입니다. 기존 정지 궤도의 삼만 육천을 킬로미터를 이용하는 위성 인터넷 사업 서-, 인터넷 서비스와 달리 저궤도 삼백사십에서 만 천 킬로미터의 소형 위성을 이용해 지구 전역에 일 기가비피에스급 초속 인터넷을 구현한다는 계획입니다. 그러니까 기존에는 이제 여기 위에 보면 정지궤도 삼만 육천 킬로미터, 이게 엄청 높지 않습니까? 그러면 여기 지구와 이렇게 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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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이터를 송수신하는데 시간이 엄청 오래 걸리겠죠. 근데 여기 저궤도에 있으니까 시간이 엄청 단축이 됩니다. 그런데 저는 이제 여기에 한 걸음 더 나가서 여기 우주정거장을 좀 생각을 했습니다. 우주정거장은 지금 서-, 서비스를 하고 있고요. 거기에 많은 어, 나라들이, 여러 국가들이 여기 이렇게 우주정거장에 지금 같이 협력해서 작업을 하고 있고요. 여기에는 이제 고도 삼백사십에서 이제 사백삼십이 킬로미터로 이렇게 낮은 고도로 해서 저궤도 안에 이제 포함돼서 우주정거장이 지금 되어 있고요. 거기에 스페이스엑스가 화물 배송 서비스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팔콘 나인 같은 이런 로켓을 쏴서 우주정거장에 화물 배송 서비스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에 생각한 게, 아, 그러면 우주정거장에 우리가 어떤 물건을 쏴서 쿠팡같이 배달해서 우주정거장에 뭔가를 갖다 놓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고요, 저는. 그래서 거기에 뭘 갖다 놓냐. 만약에 제가 엔비디아 씨이오라면 여기 피씨 서버를 갖다 놓고 채굴을 할 겁니다. 그리고 만약 구글의 씨이오라면 양자 컴퓨터를 갖다 놓고 채굴을 할 겁니다. 왜냐면 여기에 지금 저궤도에 있다고 해도 지금 이백오십 킬로미터, 삼백사십 킬로미터에서 사백, 이백오십 킬로미터, 최저 이백오십 킬로미터에서 지구까지 왔다 갔다 하는데 시간이 어, 엄청 오래 걸립니다. 그런데 여기 같은 고도에서 우주정거장에서 뭐 일, 이 킬로미터 뭐 가까이 있으면서 인터넷을 서로 할 수 있으면 일 초도 안 걸리는 시간에 데이터를 주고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다가 피씨를 놓고 채굴을 하고 여기다가 양자 컴퓨터를 놓고 채굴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거기에다가 이제 여기 뭐 태양, 태양광 패널이 있어서 에너지를 또 받아서 또 이렇게 전기를 생산할 수 있기 때문에 전기 생산하는데 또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계속 이십사 시간 채굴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여기에 이더리움이라든지 비트코인을 채굴해서 채굴코인은 거래소에서 또 도지코인으로 환전해서 구매합니다. 그럼 도지코인으로 뭘 하냐? 그러면 올해는 아니지만 내년, 내후년에 스페이스엑스가 상장하면 우주여행 펀딩을 하는데 거기에 우주여행 공식 가상화폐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미래의 청사진이 나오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도 이런, 어, 이런 거를 좀 생각을 하시고 이런 청사진을 머리에 놓고 이제 구글, 테슬라만 있는 게 아니라 구글이랑 같이 협력해서 미래에는 이제 천재들이 우리 세상을 이끄니까요. 거기에 맞춰서 우리는 또 투자를 해서 또 수익을 내면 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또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 우리 구독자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러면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